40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요약문이었었는데요. 일단 요약문 밑으로 내려가서 뭘 좀 찾아야 되는 건지 이거를 좀 한번 빨리 확인을 좀 해보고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니까 소유하는 것 이렇게 지금 동명사를 주어로 써놨고 여기에 봐보면 enable 여기가 이제 동사입니다. 자, 그럼 뭘 소유하는 것이냐면 특별한 지식을 소유하는 거래. 자, 근데 뭐 할 수 있는 지식이냐? 해석할 수 있는 지식. 자, 뭐를 해석해야 돼? 어떤 메시지를 해석할 수 있는 지식을 소유하는 것. 랜덤한 상황에서. 자, 즉 무작위의 어떤 사건에서 빈칸하는 메시지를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것은 이게 주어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메시지를 해석할 수 있는 건지 이거 일단 찾아야 되고, 자, 이것은 가능하게 해줬다. 자, 몇 가지의 선택되어진 사람들, 몇 가지의 몇 명의 선택되어진 사람들이 to부정사 하도록 가능하게 해줬다. 즉, 뭐를 할 수 있도록? 사회에서 그들의 위치를 빈칸할 수 있도록 해줬다. 자, 그럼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 어떤 메시지를 해석해야 되느냐. 그리고 이 능력을 갖고 있는 이런 개인들은 위치를 뭐 할 수 있었던 거냐, 사회에서. 이거를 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서 자, 비록 여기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비록 자, prophecy라고 하는 말은 예언입니다. 자, 예언의 목적이라고 하는 것이 제거하는 것이다. 자, 뭘 제거하는 거냐면 불확실성을 제거하는 것이다. 그치? 우리가 예언을 하는 이유는 미래에 이제 어떤 불확실한 일이 나타날 것이다. 이 이야기를 좀 제거하기 위해서 그거에 대해서 미리 알고 있으면 불확실성이 제거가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우리가 예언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뭐에 대해서? 미래에 대해서. 자, 그랬을지라도 불확실성이라고 하는 것, 즉 무작위 형태의 불확실성이라고 하는 것은 종종 뭐가 됩니다. is mechanism, 즉 시스템이 됩니다. 자, 어떤 기제 혹은 시스템이 되냐면 사용되어지는 기제가 됩니다. 자, 뭐 하기 위해서? 즉 이런 예언을 만들어내게끔 하기 위해 사용이 되어지는 이런 시스템이 되기도 한다. 즉 불확실성이 있어야지 뭐도 할 수 있어? 예언도 할 수 있는 거야. 그치? 자, the random way. 자, 그럼 이런 무작위의 방식 뭐 할 수 있는? 우리 예전에는 바로 이제 뭐 무당이나 이런 예언가들이 예언하기보다는 tea leaves 이거 뭐 찻잎 가지고 한국은 잘 안 하는데 외국 같은 경우는 차에 이제 찻잎을 띄웠을 때 이 찻잎의 모양을 가지고 이제 점을 쳐보는 일을 했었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런 찻잎이나 아니면 yarrow라고 하는 거는 서양 톱풀이라고 하는 이제 풀 이름이에요. 그냥 풀이라고 쓸게요. 자, stalk이라고 하는 거 이제 줄기입니다. 즉 찻잎이나 아니면 서양 톱풀이라고 하는 것의 줄기가 이제 떨어지는 그 방식. 자, 얘네들이 떨어지는 그 랜덤한 방식이 illustrates 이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치? 이 찻잎이라고 하는 거 사실 무작위 형식으로 떨어지는데 그거를 해석하겠다는 거고, 그리고 풀 줄기가 우리 있잖아, 뭐 좋아한다, 좋아하지 않는다, 이파리 하나씩 떼는 거 있지? 그런 것도 다 사실 무작위 형태에서 나오는 거니까. 자, it is as if. 자, 이것은 마치 무작위라고 하는 것이 역할을 하는 것 같아. 뭐의 역할? 문의 역할을 하는 것 같다. 자, 뭐 할 수 있는 문이냐면 바로 힘에 대한 문이.
자, 근데 뭐 해줄 수 있는 힘이냐면 바로 알려줄 수 있는 힘, 뭐를? 정보를, 즉 정보를 알려주는 이 힘의 문의 역할로서 역할을 하는 것 같다. 무작위라고 하는 것이. 즉 무작위는 정보를 주는 힘이다. 자, 그럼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제가 내용이 좀 기니까 정리를 해볼게요. 자, 즉 무작위라고 하는 것이 우리한테 결과적으로는 미래를 예언하게 해주는 거니까 미래에 대한 정보를 주는 거지. 자, 그래서 이 고티어라고 하는 요 사람이 아주 훌륭한 방식을 갖고 있었는데 이것을 묘사하는 아주 훌륭한 방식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고티어라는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즉 가능성이라고 하는 것은, 즉 기회, 가능성이지. 가능성이라고 하는 것은 아마도 필명인 것 같다. 필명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나의 이름을 숨기고 작가로 쓸 때 쓰는 다른 이름. 자, 즉 신의 필명인 것 같다. 자, 뭐 했을 때 he didn't want to sign, 즉 그 신이 서명을 하고 싶지 않았을 때 그 신의 필명의 역할을 하는 게 바로 가능성인 것 같다. 자, 그래서 이 tea leaves, 찻잎이라고 하는 거와 아니면 서양 톱풀의 이 줄기라고 하는 거의 예시가 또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뭘 보여줬어? that이라고 하는 걸 보여줬습니다. 종종 특별한 종류의 지식. 자, 특별한 종류의 이 지식이라고 하는 것이 요구가 되어진다라는 걸 보여줬대요. 자, 뭐 하기 위해서 요구가 되어져? 해석하기 위해서. 자, 뭐를 해석할 수 있어야 돼? 초능력적인 메시지를 해석하기 위해서. 그렇지? 자, 그래서 이런 초자연적인, 초능력적인 이러한 메시지를 해석하기 위해서 바로 뭐가 어떤 특별한 종류의 지식이 요구가 되어지는 것처럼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지? 우리가 이 찻잎을 읽는 방법 혹은 줄기를 가지고 예언을 하려면 그거를 읽을 수 있는 뭐가 있어야 돼? 어떤 특별한 지식이 있어야 되겠지? 자, 그래서 진짜로 자, mystics나 priest, 뭐 사제들이나 자, 그러니까 요 prophet는 이제 예언가입니다. 자, 그리고 oracles라고 하는 이런 사람들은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거 다 이제 제사장 이런 걸 얘기합니다. 자, 그러니까 바로 예언가, 뭐 사제, 제사장들 이런 사람들은 다 유지하고 있다. 뭐를? 그들의 위치를. 뭐 사회에서의 위치 아까 우리 찾는 것 중에 하나가 나왔네. 어떤 사람들이 아까 개인들이 뭐 한다고 했었어? 사회에서의 위치를 어떻게 하느냐 이걸 찾으라고 했었지. 사회에서의 위치를 유지하고 있는 거네. 자, in part 부분적으로 뭐 덕분에 유지하고 있을 수 있어? 그들의 독특한 중간 매개자의 역할 때문에. 자, intermediary role이라고 하는 거 중간 매개자라고 하는 뜻입니다. 자, 즉 중간 매개자의 역할 때문에 자, 바로 사회에서 위치를 유지할 수 있다. 그치? 생각해봐. 사제, 예언가, 제사장들 이런 사람들 생각해보면 이 사람들이 누구와의 중간의 매개자야? 신과의 중간의 매개자의 역할이잖아. 그치? 이걸로서 그들은 사회에서 위치를 유지할 수 있다. 자, 왜냐하면 이런 사람들이 모이기 때문에 유일한 사람이지. 뭐 할 수 있는? 바로 메시지를 이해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 우리 아까 메시지도 찾았어야 됐죠. 어떤 메시지인지. 즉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메시지를 이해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위에서 내려오는 메시지라고 하는 거 저 위는 뭘 얘기하는 거야? 신을 얘기하는 거지. 신과의 중간 매개자의 역할이 제사장이나 예언가들인 거니까. 자, 그래서 그럼 그걸 한번 찾아볼게요. 방금 자, 해석할 수 있는 지식을 갖고 있어야 된다라고 했는데 뭐를 해석할 수 있어야 돼? 바로 어떤 메시지? 신의 메시지였었던 거지. 요 신의 메시지를 한번 찾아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 개인들은 아까 사회에서의 위치를 뭐 할 수 있다? 유지할 수 있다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신의라고 하는 말을 찾아야 되는데 manipulate 이런 말은 여러분 조작된이에요. 조작된 메시지 아니고요. 자, ancient 고대의입니다. 이건 그냥 오래된 거. 자, divine이 얘가 신의예요. 요게 형용사고 얘가 신의입니다. 자, 그리고 유지하고 있다로 쓰려면 hold가 돼야겠지. change가 아니라. 그래서 정답은 4번이었었습니다.